여러분, 아기에게 필요한 완구를 찾고 계신가요? 라마즈 핑크 촉감 발달 완구 선물 세트가 바로 그 해결책입니다. 이 제품은 아기의 오감 발달을 도와주기 위해 특별히 디자인된 놀라운 완구들이 가득 담겨 있습니다. 다양한 질감과 색상으로 구성되어 있어 아기가 만지고 느끼고 탐색하는 재미를 느낄 수 있습니다. 사용자들은 이 제품이 아이들에게 큰 인기를 끌고 있다고 입을 모아 말씀하십니다. 특히 부드러운 애벌레 인형과 나비 흡착 장난감은 아이들의 사랑을 한몸에 받고 있습니다. 안전한 소재로 제작되어 아기가 입에 넣어도 걱정 없으니 부모님도 안심하고 사용하실 수 있습니다. 선물용으로도 안성맞춤입니다. 첫 생일이나 돌잔치에 딱! 받는 사람 모두가 만족할 수 있는 특별한 선물이 될 것입니다. 여러분, 아기의 행복한 성장을 위해 지금 바로 라마즈 핑크 촉감 발달 완구 선물 세트를 선택하세요.